안녕하십니까. 아이작 전기연구소입니다. 어, 오늘은 학습 목표를 벡터 미분 연산자를 이용하여 기울기, 발산, 회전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정해 보았는데요. 벡터 미분 연산자를 전기를 처음 공부하신 분들, 특히 전기자기학을 공부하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큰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수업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암기를 한다면 다 이, 이해는 못할 수 있지만 우리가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자격증을 모두 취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이해가 잘 되지 않을 때는 그런갑다 라고 받아들이면 우리가 공부를 좀 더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처음 보실 때에는 그런갑다 라고 얘기하시고 끝까지 영상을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 벡터 미분 연산자. 연산자란 말은 영어로는 뭐 오퍼레이터, 프로그램을 짤 때 변수나 값의 연산을 위해 사용하는 부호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다 필요 없고요. 중요한 거는 벡터 미분 연산자는 미분하면서 벡터로 만드는 연산자다 라고 되어 있고, 이게 이걸 읽을 때가 조금 웃기죠. 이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round d라고 되어 있죠. round 디엑스분의 i, round 디와이분의 round, round Z, 뭐 Z 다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위치에 보면은 I, J, K가 뭐라 그랬었죠? 벡터를 공부하시면 알겠지만 기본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위치가 바뀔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도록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 편미분할 때 i를 미분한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도록 하고, 편미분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 어, 삼각형을 뒤집어 놓은 거, 이게 뭐란 얘기예요? 벡터 미분 연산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결국은 계산하기 위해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읽을 때는 뭐라고 읽으면 돼요? 델이나 또는 나블라라고 읽으면 된다. 그래서 델타 연산자는 벡터에 대해서 연산할 수도 있고 스칼라에 대해서 연산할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수업 시간에는 뭐예요? 경도, 발산, 회전을 계산할 수 있으면 오늘 수업을 모두 여러분들이 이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미분 기본 법, 법칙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미분, 어, 학창시절에 공부를 했겠지만 우리는 뭐 미분을 깊이 이해하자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나블라, 델을 알기 위해서 잠깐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디엑스분의 디엑스엔승이라 그러면 이 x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전체가 변수가 되는 거고, dx를 뭐라고 미분계수라고 한다. 어, 언젠가 들어봤던 것 같죠. 그래서 x의 n승을 x에 대해 미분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어, 미분 방정식에서 변수와 미분계수가 같을 때만 미분이 가능하다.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미분계수 dx하고 이 부분이 어, 어때요? 이게 변수가 y이기 때문에 지금 미분 방정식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편미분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일단 미분 기본 공식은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어, 플러그인 벡터의 미분 네이버 블로그에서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수식들을 한번 눈으로 한번 기억해 보시고, 중요한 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우리가 지금 편미분을 왜 하는가? 상수였을 때 영을 처리하고, 상수니까 영을 처리하고, 이거는 y에는 상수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일반 미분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결국 오늘 round D라고 읽었던 이 부분, 이 편미분은 뭐 수학에서 보게 되면 뭐라 돼 있어? 미분계수와 변수가 다른 경우에 미분이 가능하다. 결국은 뭐예요? 이 부분을 처리하고 싶다 그 말입니다. 이 부분을. 그래서 보게 되면 편미분 보게 되면 round round dx분의 x의 제곱 yz를 했을 때 x에 대해서만 미분하고 그대로 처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x의 이엑스와이제트가 되는 거고, x의 제곱 y를 편미분하다 그러면은 x의 부분만 미분 처리하고 나머지 그대로 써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z round g분의 x의 제곱 y는 상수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영을 쓸 수 있다. 미분이 불가능하다와 가능하다. 그래서 뭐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할 뿐이고, 이 자체가 뭐 우리 전기 자기학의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언급했다 해서 여러분들 꼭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벡터의 미분 연산을 보게 되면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 gradient, 벡터 함수의 발산 divergence, 벡터 함수의 회전 어떻게 읽어야 돼요? del cross A, nabla cross A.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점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점이 있는데 이거 점을 dot라고 읽는다 했죠? del dot A, nabla dot A, 또는 curl A, 또는 nabla cross A. 이 세 가지 양은 스칼라장과 벡터장의 위치에 따라 어떤 식으로 변화하든지 간에 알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여튼 우리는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 자기학에 나오는 수학 연산을 그리스 문자를 제가 한번 찾아보았는데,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시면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셔도 좋은데요. 저는 한번, 한번 봐볼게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여러분 전기 자기학에 많이 나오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전기자기에서 자주 나오죠. 뮤 투자율에서 많이 나오죠. 뉴, 크사이, 오미크론, 오미크론 코로나 징하죠. 징해 지금 징하죠. 파이, 로우, 시그마, 타우, 입실, 윕실론, 파이, 카이, 프사인, 오메가. 그리고 여러분들 쭉 보게 되면 시그마, 표준 편차, 뭐 round D 아까 전에 우리가 편미분 기호가 나와 있던 거고, 미분 연산의 나블라만 여러분들 기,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스칼라의 기울기 경도, gradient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dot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del A, nabla A라고 표현한다는 얘기고, 어떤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는 벡터다. 이 결과 값은 뭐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벡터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크기와 방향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울기의 방향은 그 스칼라의 거리에 대한 변화율이 최대가 되는 방향이다. 기울기의 크기는 최대 변화율 값이다. 기울기는 전기장과 전위의 관계를 나타내는 데 사용한다. 그럼 여러분들 기억할 건 뭐예요? 이 자체를 기억하는 것이죠. 기억. 조금 기억에서 이제 시험을 보려면 암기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 나블라는 round dx 분의 round round y분의 round round z분의. 근데 뭐 여기가 뭐가 붙어 있다는 거예요? 기본 벡터가 붙어 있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결과식은 벡터로 나오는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기사책에서는 그러지 않겠지만 에이엑스로도 표현한다는 거예요. AY. 이것도 기본 벡터라는 거. 기본 벡터의 다른 표기법이라는 걸 기억하시도록 하고, 우리가 이제 전기자기학에서는 주로 전위의 기울기 하면은 이 수식을 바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스칼라의 경도는 공간 내의 그 양의 최대 변화율과 같은 크기와 이 최대 변화율이 일어나는 방향을 의미한다. 그리고 파이를 만약에 나블라 파이란 다음에 엑스와이축 방향의 기울기를 의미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다시 십 번인데요. 여러분들 교재 표준 전자기학 문운동 거, 문운단 거 보시게 되면 A는 에이엑스와이제트가 점 일, 이, 삼에서 나블라 A를 구하라. 그럼 뭐예요? 기울기를 구하라 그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 암기했던 거를 바로 써주시고 A 벡터가 들어가는데 A, A, A가 스칼라 값이네요. 여기서는 A를 그대로 집어넣게 되면 A, A, A가 되겠죠. 근데 A가 뭐예요? X, Y, Z, Z죠. Z.
그래서 그거를 대입하게 되면 이 부분 엑스와이제트, 엑스와이제트, 엑스와이제트를 편미분 x에 대해서 미분하고 y에 대해서 미분하고 z에 대해서 미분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x가 일이 되니까 와이제트만 남고 y가 일이 되니까 엑스제트가 남고 z가 미분이 되니까 엑스와이가 남는 거죠. 그리고 일, 이, 삼을 순서대로 대입하게 되면 육 제이 플러스 삼 제이 플러스 이 케이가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번 직접 연습장에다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벡터의 발산입니다. Divergence, 뭔가가 퍼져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delta dot A라고 읽고 쓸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칼라량은 미분 연산자와 벡터의 스칼라 곱을 얘기하는 거고, 스칼라 곱이죠. 내적. 여러분들 벡터에서 배웠죠. 내적. 그래서 내적은 단위가 뭘로 끝나게 돼 있어요? 스칼라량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공간 내 각 점에 대한 벡터의 원천의 세기가 되는 스칼라량이다. 이렇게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뭐예요? Divergence. Delta dot A나 다 같게 표현한다는 거. 그리고 정의를 보게 되면 다시 divergence는 divergence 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내적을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벡터, 기본 벡터 i와 i는 어떻게 돼요? 이것만 일이 되는 거죠. 왜요? 코사인 세타가 영이기 때문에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많이 풀어보셨으면 바로 이걸로 가실 거예요. I, 아이제이는 어떻게 돼요? 의미가 없죠. 네. 그래서 내적에서는 결국은 스칼라 값만 남는 거죠. 단위가 스칼라란 얘기죠. 많이 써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일 점 십이 원점에부터 피엑스와이제트에 이르게 이르는 거리의 벡터 A가 엑스아이 플러스 와이제이 플러스 제트케이 divergence A, 음, 발산 A를 구하라. 그럼 dot를 써야 된다겠죠? 그러면 그대로 이걸 암기해서 쓰셔야죠. 그대로. 그리고 A의 벡터를 그대로 써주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이아이는 없어진다 얘기죠? 내적이기 때문에. 어, 이게 이해 안 되신 분들은 다시 제 강의 중에 벡터 내적과 외적을 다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round dx분의 round x 어떻게 돼요? 이 x가 그대로 나온 거죠? Round dy분의 y, round z분의 z. 어떻게 방향성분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감, 이것들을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X의 미분이니까 일이고 y에 대한 미분이니까 일이고 z에 대한 미분이니까 어떻게 돼요? 일이어서 결국 뭐가 돼요? 삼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벡터의 회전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회전, 로테이션, curl, cross 다 맞는 얘기고, 여러분들은 표기할 때 어떻게 돼? 델타 그냥 곱하기로 하면 안 되고 cross A라고 여러분들 읽으셔야 되고 정확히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벡터량 미분 연산자와 벡터의 곱이며 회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벡터의 회전을 계산하는 행렬식의 두 번째 줄에 있는 편미분은 세 번째 줄에 있는 양에 대해서 연산 수행한다. 이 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행렬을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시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여인수 전개 방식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강의에서 한번 설명을 했는데요. rotation A라고도 쓰기도 하고 curl A, 그 다음에 delta cross A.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식을 다시 미, 벡터 미분 연산자를 암기하시고 그래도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가 cross였기 때문에 외적이죠. 외적. 그래서 여인수 전개 방식 삼 곱하기 삼 행, 행렬 방식을 쓰게 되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I, J, K를 끄집어내고 I를 끄집어낸다 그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요거의 소행렬 된다 그랬죠? 이렇게 써주는 거고, J 써주고 죽이고 죽이고 하면 어떻게 돼요? 요, 요거만 남죠? 소행렬. K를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이 남죠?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잘 써졌는가 한번 눈을 크게 뜨고 확인하시도록 하고, 중요한 건 이 부호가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은 자주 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는 거고, 조금 더 기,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다면 이제 여인수 전개 방식을 공부하셔갖고 이게 마이너스 일에 뭐 상, 여기에 짝수의 승이냐 어, 홀수냐에 대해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 부분 플러스로 바꿔놨다는 얘기는 이 순서를 바꾼 거죠. 원래는 어떻게 돼요? 여기치 곱한 놈에서 여기치를 빼야 되죠. 네, 바뀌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려 하지 마시고 한번 써보시도록 하고, 시험에서는 이제 주로 여러분들이 계산식을 통해서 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 다시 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시 십사. 그래서 A는 에이엑스아이 플러스 와이제트 J 플러스 제트엑스케이일 때 점 일, 이, 삼에 대해서 rotation A를 구해라. 이게 뭐예요? Cross죠? Delta cross, del cross, del cross. 그래서 여러분들 그대로 행렬식으로 써주는 게 가장 혼선을 가져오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에이엑스아이 자리에 엑스와이, 와이제트. 이게 뭐니까요? 에이엑스 자리고 에이와이 자리고 에이제트 자리니까 각각 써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 이게 나와요. 한 번만 해볼까요? I에 대해서만. I의 소행렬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뭐 나옵니까? 오메가, 오메가가 아니라 뭐야? 라운드 G분의 라운드 뭐예요? 제트엑스 빼기 뭐가 되는 거예요?
round Z, Y, Z 이게 되는 거죠. Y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뭐예요? 여기는 영이 되는 거고 여기는 뭐만 남는 거예요? Y만 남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 앞부분이 마이너스 Y, I가 되는 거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결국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삼 제이, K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잊어먹기 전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벡터 미분 연산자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읽어요? nabla, del, 편미분 연산자다. 표현은 암기하시라겠죠, 이거. 그래서 X, Y, Z축 방향에 대한 편미분 하나는 명령어와 같다. 그래서 변화율이다. 이것도 마찬가지 플러그인에 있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가져왔고요. 결과는 벡터가 된다. 그래서 gradient 똑같은 표현한 얘기죠. 기울기, 경사, 경도 구배. 전위의 V의 기울기를 구할 때 표현은 del과 같다. 그래서 같습니다. Divergence 멋있죠? 말이 divergence, 발산. 전기력선이 발산하는 모양을 수식할 때 사용한다. 그래서 퍼져나가는 거. 그래서 연산자는 중요한 거 읽을 때 dot, nabla dot 뭐뭐뭐뭐. 그래서 결과는 내적이 되기 때문에 스칼라로 돼 있다. 스칼라가 나온다. 그 다음에 rotation, curl, rotation, 뭐 cross, rotation, curl 다 좋습니다. 자속이 회전해서 나가는 모양이다. 그래서 전류가 했을 때 앙페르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자속의 방향이 나오는데 읽을 때 어떻게 돼요? Nabla, cross, 뭐뭐. 결과는 벡터로 나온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토크 정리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기사, 산업기사 더 좋습니다. 이거는 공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하고 개념상으로만 잠깐 얘기해 보면 수학 백과사전에 나온 겁니다. 스토크 정리는 선적분과 면적분을 변환한 식이다. 그리고 스토크 정리 삼 차원 공간에 매끄러운 곡선 위의 벡터장 회전을 적분한 값은 그 곡면의 경계인 폐곡선에서 벡터장을 선적분한 것과 같다는 정리이고 이는 그린의 정리를 삼 차원 공간으로 확장한 것이다. 그래서 좀 깊이 이해하고 싶다면 그린의 정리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우리는 뭐 수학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루지 않고 중요한 것은 전자기학에서 선적분과 면적분을 변환할 때 쓰는 게 스토크 정리다 라고 얘기하고 수식을 통해서 여러분들 기억하면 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책에는 이제 문흥당 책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이 면적, S 면적이라고 했을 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벡터 A를 주어지는 계 내에 폐곡선 C를 주변으로 하는 임의의 곡선 S를 취하고 이 S를 미소 삼각형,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분할한 후 각각에 대해서 적용하면 총합과 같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 선적분한 거나 이 면적분한 걸 다 더한 거나 같다는 얘기인데, 이제 우리가 주로 시험에 나올 때는 이제 결론식이 나오는데, 어, 다시 한번 또 한번 찾아봤더니 수리물리학의 어떤 정기현 사장님이라는 분은 또 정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스토크 정리는 면적분 S에 대해서 벡터장 A의 회전 면적분은 그 면적의 둘레에 대한 벡터, 벡터장 A의 선적분과 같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어, 면적이 있었을 때 이 부분을 편의를 위해서 회전을 사각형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인접한 사각형과 만나는 벡터들은 서로 크기가 같고 방향은 반대이기 때문에 상쇄된다. 그래서 벡터의 방향을 봤더니 이 부분이 죽고 죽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져서 결국 뭐예요? 이 겉에만 남는다. 그래서 이 정형을 거쳐 적용하는 테두리만 남는다. 이게 바로 스토크 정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사 시험 볼 때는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거 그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면적 S에 대해서 벡터장 A의 회전은 회전의 면적분은 면적의 둘레에 대한 벡터장의 선적분과 같다. 이게 선적분의 표시죠. 선적분. 폐곡면이고 이거는 선적분 하게 되면 면적분함과 같다. 그리고 전개에서도 마찬가지 rotation A ds, 로테이션과 같은 게 뭐예요? 크로스죠. 그래서 이 수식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재미 있으셨죠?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